반값 등록금 공약 환영합니다. 2017년 대학생의 가장 큰 고민은 등록금과 생활비입니다. 웬만한 가정에서는 1,000만 원에 가까운 등록금을 마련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결국 학생과 학부모는 학자금 대출을 받게 됩니다. 졸업을 하기도 전에 대학생들은 빚쟁이가 됩니다. 대학생 신용불량자, 파산 신청자가 줄을 이었습니다. 기회보다 높은 등록금 절벽이 대학생들을 막막하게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누구나 걱정 없이 자신의 꿈을 키울 수 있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반값 등록금은 대학생들의 빚쟁이 꼬리표를 떼어줄 것입니다. 채무자가 아닌 학생으로서 사회에 첫 발을 내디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등록금 걱정이 사라질 자리엔 채워질 희망이 대학생들에게는 더 큰 꿈을, 대한민국에는 새로운 활력을 일으킬 것입니다. 반값 등록금 실현 의지가 있는 문재인 후보를 지지합니다. 국가 예산 0.5%인 2조 원만 추가 확보하면 반값 등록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최순실 국정농단으로 잘못 쓰인 예산이 10조 원이 넘을 것이라고 합니다. 4대강 사업과 국방 비리 때문에 잘못 쓰인 예산도 수십조 원에 이릅니다. 그동안 반값 등록금이 실현되지 않은 것은 결코 예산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등록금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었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TV 토론회에서 직접 반값 등록금을 공약했습니다. 많은 후보들이 등록금 문제를 외면했지만 문재인 후보는 명확하게 반값 등록금을 약속했습니다. 등록금 부담에 짓눌린 대학생들에게 단비 같은 공약이었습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대학 교육을 누릴 수 있는 나라, 대학생에게 절망이 아닌 희망을 보여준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5월 9일 반값 등록금을 공약한 문재인 후보에게 투표할 것입니다. 5월 9일 투표합시다. 반값 등록금이 실현되는 새로운 나라에서 만나.